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저희들 말씀 안에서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 하루 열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희들 다 함께 말씀 볼 때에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11장 14절로 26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이 말씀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된 말씀이십니다. 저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참으로 우리 인간들 연약하여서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고 기적을 구하고 또 심지어 어떤 자들은 행운을 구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의 요술램프에서 나오는 어떤 요술사와 같은 하나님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따르는 적, 그리고 주님께 간구하는 적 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의 믿음과 저희 신앙생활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저희들 이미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이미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에 감사하며, 이미 주님께서 저희 안에 이루신 그 역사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저희들 겸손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 가운데에 그리고 주의 신앙생활을 지켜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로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저희들 누가복음 11장의 말씀을 읽었고 오늘 본문의 제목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저희들 어제 묵상 말씀에서 제자들 예수님에게 세례 요한이 그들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듯이 예수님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부탁에 그러면 너희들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저희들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성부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배하고 그의 거룩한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할 것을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고 마실 때에 하나님의 복과 인도하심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죄를 용서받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해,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여 사탄 마귀의 시험에 빠지기 쉬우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한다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그리고 우리 성도된 우리들에게 주기도문의 내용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포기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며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요, 찾는 이에게는 찾게 하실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리는 축복을 우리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심을 말씀하시면서 기도, 끊임없는 기도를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 어떠한 모양으로든 사단 마귀의 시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말씀과 연결되어집니다. 예수님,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병을 고치는 기적과 귀신을 쫓는 기적을 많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육적인 병에서 영적인 어두움에서 치유받기를 원하셨기에 자신 앞에 나오는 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역에 많은 이들은 환호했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은 기하학적으로 불어나는 것을 본 기존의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세력자들은 예수님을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을 할 수 있게 치료를 해 주시자 예수님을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모함하여서 예수님을 자신의 사회에서 제거해버리고 아예 말살해 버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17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이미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의 아주 도전적이고 그리고 부정적이며 모함하려고 하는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하늘의 지혜로 답을 주십니다. 예수님, 그들의 도전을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그 말씀 저희들 들으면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나를 색안경 끼고 보지 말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전하는 말씀 그대로, 내가 하고 있는 사역 그대로 보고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15절, 16절에 보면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한다라고 예수님을 모함하면서 예수님을 어떤 사회의 코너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우선 예수님을 쫓아다니며 여러 차례 예수님의 귀신 쫓는 모습을 본 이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어떤 그때의 그 기득권층들은 예수님께서 귀신 쫓는 능력이 있음을 거부하지 못합니다. 어쩌다 한 번이 아니고 수없이 귀신을 쫓는 예수님의 모습에 그들 예수님이 귀신 쫓는 능력이 있음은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이런 능력을 역이용해서 예수님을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예수의 귀신 쫓는 능력이 하나님이 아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도움을 힘입었기에 가능한 것이다. 그러니 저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요 악마의 종, 악마의 일꾼이라라고 모함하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귀신 쫓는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그 증거를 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들의 마음을 이미 아셨기에 그들의 도전에 직접적인 답변과 표적을 보이시면서 대답을 해 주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이 들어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롭게 대답을 해 주십니다.
본문 18절, 19절, 20절이 예수님의 답변인데 한 절씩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이 18절 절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떤 한 나라에도 분쟁이 있으면 나라가 무너지고 한 가정에도 분쟁이 있으면 가정이 무너지는데 지금 너희들이 말하는 것과 같이 귀신, 사탄, 바알세불 이것들은 다 인간을 악하게 하고 인간을 어려움에 빠뜨리는 한 통속의 무리들인데 너희들 말과 같이 내가 바알세불 힘을 입어서 사탄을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낸다면 이 세 명의 악한 귀신들 사이에 분쟁을 일으켜서 그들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그 실패의 그 세계로 내가 몰아가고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 내가 이 오히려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그 바알세불의 일을 방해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냐 라고 예수님은 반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19절에 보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리고 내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들 중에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능력이 있는 능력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적하면서 그렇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귀신은 쫓는 자들이라고 말을 하면서 왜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을 때에는 나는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는다라고 말을 하느냐라고 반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의 아들들, 그러면 그들을 불러서 너희들은 누구의 힘으로 쫓아내는지 한번 물어보아서 그들의 말, 재판관이 되어서 너희들에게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아라 라고 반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0절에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너희들 중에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는다, 그리고 그 표적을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믿는다면 너희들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임해서 너희와 함께 있음을 너희들은 보고 믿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도전하고 예수님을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하는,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는 무리들의 속마음, 이미 예수님은 아셨기에 이와 같이 대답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들 마음에 들어가 있는 예수를 대적하는 마음, 왜냐하면 그 마음은 이미 사탄이 준 마음임을 우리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들과 그들 마음에 들어가 있는 사단을 향해서 22절과 23절의 말씀으로 경고를 하십니다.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사탄이 강해서 한 인간의 심령을 굴복시키고 종처럼 부리고 세상을 자기 손에 넣고 쥐락펴락한다 할지라도 사탄보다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들을 굴복시킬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들을 굴복시킬 때에는 포로로 잡힌 적군들을 완전 무장해제시키고 겉옷만 입혀놓고 흙바닥에 굴복시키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사탄을 완전히 제압할 것이며, 사탄이 흐트러 놓은 심령들을 우리 예수님은 반대로 그들을 하나로 모아 잃어버린 양을 모으는 우리 목자와 같이 한데로 모아 그들의 심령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거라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단단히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힘과 능력이요, 그리고 실체, 하나님 아들의 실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출현에 왜 사탄 마귀들이 두려움에 빠지며 이렇게 날뛰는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그 누구의 말씀도 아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이름으로 세상의 모든 악한 영들과 사단 마귀들을 제압하여 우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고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심을 악한 무리들과 악한 영들 앞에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구세주요 메시아가 되셨음을 믿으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 마귀를 대적하시며 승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해진 우리의 심령을 빈집 상태로, 빈 상태로 놓아두지 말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26절 이하에 보시면 예수님은 한 예를 들어서 우리의 심령이 빈집이 되면 안 되고 비어 있으면 안 됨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한때 귀신 들렸던 자의 심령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 깨끗한 심령이 되었습니다. 한 심령에서 쫓겨난 귀신, 다른 심령 속을 들어가려고 떠돌아다니지만 마땅히 들어갈 곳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귀신, 혹 내가 나온 심령은 어떤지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가보니 그 심령이 이전보다 너무나도 깨끗한 심령으로 변해 있는데 그 깨끗한 심령이 그냥 비어있는 상태로 있음을 보고 자신보다 더 악한 일곱 귀신, 이 숫자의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완전수였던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갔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악한 영들, 그리고 인간을 힘들게 할 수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다 데리고 들어갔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를 예수님이 치유하셨다는 그러한 이야기도 있듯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헌신했습니다. 그 온갖 어려움과 악한 영들에 잡혀 있는 자신을 구원해 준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예수님에게 자신의 삶을 헌신했다는 그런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사단마귀 깨끗하게 비어있는 그 사람의 심령에 일곱 귀신을 더하여 총 8 귀신이 예전의 심령으로 들어가므로 그의 상태가 더 악화되고 최악의 길로 가게 됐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 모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심령에서 악한 영, 악한 마음, 악한 행실, 악한 말들을 다 제어하고 다 쳐내며 살게 되었습니다. 저희들 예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우리들 사탄 마귀를 우리의 삶 속에서 물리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우리의 신앙생활이 여기에서 멈추고 여기에서 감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심령이 깨끗이 되어지고 우리의 심령에서 사탄 마귀가 나아갔다면 우리의 심령과 행실을 주님의 말씀과 선하심과 능력으로 가득가득 꾹꾹 눌러서 채워 넣어야만 악한 영들이 다시금 비집고 들어올 수 없는 틈이 없게 되기 때문에 우리들 우리의 마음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귀한 마음과 말씀과 기도와 응답과 선행과 겸손과 순종과 희생으로 꽉꽉 채워넣어서 악한 사탄 마귀들이 절대 다시 틈타지 못하도록 수고하고 애써야 함을 꼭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요 메시아로 모실 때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심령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이 어둠의 세력이 다시금 우리 심령의 빛 가운데로 들어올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심령 안에 심어주신 그 빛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꺼져서 사탄 마귀들이 다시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의 말씀과 기도와 순종과 헌신과 희생과 사역 담당을 하시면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우리 악한 사탄 마귀를 승리하고 그들이 우리 곁에 얼씬도 하지 못하는 귀한 신앙생활의 성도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수고하고 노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임하셨습니다. 이거 꼭 잊지 마시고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꼭 지켜나가시는 오늘 하루 한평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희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악한 사탄 마귀 아래서 그들의 세력에 놀아나며 그들이 하라는 대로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우리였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그 악한 사탄 마귀들을 쫓아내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에게 주의 그 영원한 빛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들 얼마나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근데 저희들 연약하여서 다시금 그 빛을 잃어버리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지 못하고 악한 사탄 마귀의 귀를 기울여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살고 세상의 죄를 따라갔던 우리의 죄악된 모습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부족한 모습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악한 사탄 마귀에게 우리의 심령을 내어주지 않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